미션 삼육오. 이천십오 년도가 밝아왔습니다. 선교사님들 새해 문안 인사를 올립니다. 저는 GMAN 대표 김정한 선교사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도에 여러 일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저희 GMAN 선교 전문 방송을 사용하셔서 많은 선교사님들에게 좋은 메시지와 또 위로의 시간을 드릴 수 있었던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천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 선교사님들께 또 이 방송을 애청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께 인사 말씀 올립니다. 이천십오 년도는 감사의 여정을 떠나십시오라는 말씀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말씀하십니다. 지금 세계에는 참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먹을 것이 있고 입을 옷이 있고 잠잘 곳이 있다면 그렇지 못한 전 세계 칠십오 퍼센트의 사람들보다 우리는 더 부자입니다. 은행에 돈이 있고 당장 쓸 돈이 얼마라도 있다면 우리는 전 세계 팔 퍼센트 안에 드는 부자입니다. 우리가 오늘 아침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었다면 이번 주에 생존할 가능성이 없는 백만 명의 사람들보다 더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전쟁의 위험, 투옥의 외로움, 고문의 고통, 굶주림을 한 번도 경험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그런 고통 속에 있는 오억 명의 사람들보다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감사하다라는 뜻은 영어 단어 thank, thank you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 thank는 생각하다라는 뜻에서 나온 그 think와 같은 어원이 같다고 합니다. 따라서 감사의 힘에 대한 근본적인 것은 바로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무엇을 생각하는가? 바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나를 선교사로 부르시고 현재 있는 선교지로 보내주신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선교사님들, 이천십오 년도 선교지 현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의지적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라는 인사를 우리가 하루에 두 번 이상 만나는 사람들에게 소리 내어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인산은 청각을 통해서 뇌에 들어가고 대뇌 피질에 이해한 말을 대뇌 번역계에 기억되어 마지막으로 자율신경계의 중추인 시상하부에 도달해 마음의 안정을 가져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우리 면역체계의 힘으로 된다고 합니다. 선교사님들, 이천십오 년도는 감사함으로 선교 에너지가 날마다 재충전되시기 바랍니다. 로버트 에먼스 캘리포니아 데이비스 대학의 심리학 교수, 그리고 어, 마이클 맥컬로 마이애미 대학교 심리학 교수는 감사하는 태도가 사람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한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이들은 실험 그룹을 세 그룹으로 나눈 뒤 그들에게 세 가지 말과 행동에 집중하도록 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기분 나쁜 일, 두 번째는 감사할 일, 세 번째 그룹은 일상적인 말과 일에 집중하게 했습니다. 일주일간의 짧은 실험이었지만 두 번째 그룹이 가장 행복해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 뒤 두 교수는 감사할 일에 집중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일 년간 심리조사를 벌였습니다. 그 결과 감사에 집중한 사람들은 대부분 삶을 바라보는 태도가 긍정적으로 바뀌었고 스트레스는 적게 받고 좌절도 적게 겪었으며 어려움이 일어나더라도 쉽게 극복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바로 감사의 힘입니다. 데보라 노빌은 자신의 프로그램을 위해 정신적, 육체적 어려움을 딛고 성공한 사람들을 취재하면서 이들이 공통적으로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 뒤에 그는 감사의 에너지를 집중 취재했고 감사합니다라는 짧은 말이 사람들의 마음을 긍정적으로 바꾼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여러 연구 자료들을 조사하여 평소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병에 대한 면역력도 높고 같은 스트레스의 상황에서도 질병의 위험에서 벗어나며 그러지 않는 사람에 비해 평균 십 년 이상 장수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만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다고 말하라고 조언을 합니다. 이를 통해 자기 스스로 긍정의 에너지를 얻게 되고 상대에게도 긍정의 에너지를 발산함으로써 결국 좋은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중요한 선교사의 마음가짐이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선교사님들, 선교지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가 날마다 감사할 거리를 적극적으로 찾는다면 우리는 이 긍정의 에너지가 나올 것입니다. 선교사님들, 바쁜 일상 속에서 많은 것을 놓치고 사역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매일 마음속으로 감사한 일을 떠올리며 적극적으로 감사할 거리를 찾아야 우리는 선교 사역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큰 열매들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의외로 선교사의 생활 속에 감사할 일이 많다는 것을 우리는 찾게 될 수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감사를 찾다 보면 어느새 감사의 생각과 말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은 스트레스나 감정적인 상처를 훨씬 덜 받는다고 합니다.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통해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사람들에 비해 강한 면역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의학적으로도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는 동일한 스트레스를 받는 환경에서도 질병에 시달리지 않고 십 년 오래 산다는 그것도 똑같은 동일한 의학적 분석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타, 나타났을까요? 그 원인은 간단합니다. 감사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의 삶에서 크고 작은 일들이 다 모두가 긍정적인 관점으로 바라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삶의 긍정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감사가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겁니다. 일상 속에서 감사를 찾아낼 수 있는 사람들은 슬픔이나 염려 혹은 분노의 감정이 일어났다가도 금방 평정을 회복하곤 합니다. 매일 감사할 일을 찾는 사람은 그렇지 않는 사람들에 비해 어떤 사건에 대해 쉽게 흥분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감사의 힘은 결국 전혀 특별하지 않은 일상의 사건에 대한 자신만의 독특한 해석을 통해 삶을 즐겁게 누릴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교지의 현실이 아무리 어려워도 주님께 드리는 감사의 힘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긍정적인 힘을 끌어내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통로를 통해 우리를 자극하는 온갖 그 마귀의 전략과 사단의 방해들이 또 선교사에게 스트레스를 우리가 배출하고 긍정적인 삶의 에너지로 주님을 날마다 따라갈 수 있으며 주님의 힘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교사가 감사의 힘을 연마하는 것은 평소에 감정의 통로가 막히지 않도록 깨끗이 청소하는 것과 같습니다. 선교사님들, 이제 밝아온 새해 이천십오 년 선교지를 올해는 감사의 선교지, 감사의 선교사역, 감사의 선교가정, 감사의 선교 현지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감사의 여정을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GMAN 대표 김정한 선교사였습니다. 함께 이천십오 년 감사의 여정을 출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